이 버튼을 누르면 기상술사의 가슴이 작아집니다. 지금보다 더? 하지만 1%씩 강해집니다. 누르시겠습니까? <laughs> 이슬비 개선 좀 도와주세요. 아, 이슬비 분들의 특유의 그 늙는 모션이죠. 짧은 애기. 세줄 요약 맨 아래에 있습니다. 그럼 세줄 요약 읽어보자. 1. 스킬들이 몹 크기, 사용자 스킬 시전 위치에 따라 타수가 달라짐. 그냥 그저 불쾌함. 아니 이거 옛날에 워로드도 가디언의 낙뢰 이거 비슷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게 간악도 무슨 그 행운 어쩌고저쩌고 그게 있어가지고, 아 진짜 옛날에 뭐 있었는데? 왜 기억이 안 나지? 간악 피해 행운 여기 있다. 이거 봐. 파지직? 뾰뾰 <laughs> 이거. 야 그래, 워로드한테 있었어 이게. 옛날에 내가 당했다니까? 아 지금 기상술사분들 이거랑 비슷한 상황인가요 혹시? 아 제가 기상술사 안 키워가지고 이거랑 <laughs> 비슷한가요? 지금은 없어졌거든요. 옛날엔 저기 있었어. 그래가지고 그때 워로드분들이 진짜 화가 많이 났었어요. 왜냐면은 아니 간악이 아무리 그래도 전투 워로드 주력기인데 주력기가 확률에 따라서 세지고 약해지고 결정되는 게 이게 맞냐. 그때 당시에 그래서 말이 많았어. 그리고 디트 분들도 이거랑은 조금 다른 문제긴 한데 옛날에 디트 분들이 나래날백 있었다 그랬잖아. 디트 분들이 행코라는 게 있었어. 행운의 코어라고. 이제 디스트로이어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디스트로이어 아래에 구슬이 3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반 스킬을 이렇게 맞추면은 그 구슬에 알이 이렇게 차면서, 아 이게 말이 좀 이상한데 암튼간에 3개의 알이 차면은 그때 이제 해방 스킬을 갈기면 세게 데미지가 들어가는 그런 방식이야. 근데 그 아래쪽에 있는 그 구슬을 코어라고 불렀거든? 근데 그 코어를 옛날에는 확률에 따라서 2개 주고 1개 주고 이랬을 거야 아마. 내가 기억하기로는 그렇거든? 그래가지고 디트 분들이 그것 때문에 디트 운용하면서 되게 불쾌하셨을 거야 그때 당시에. 기본 1개인데 확률로 2개 줬대. 그니까 <laughs> 지금은 이제 고정으로 바뀌었거든요. 2. 4티어 메인 노드가 구려서 빼고 있음. 못 맞추거나 노크릿 뜨면 사이드 찍은 것보다 약함. 딜 사이클 압축률도 떨어짐. 3. 초각성 스킬이 차징기인데 타직업 일반 스킬 초각 스킬에도 있는 피면도 없고 도약 노드 찍어도 꼴랑 0.2초 빨라짐. 전반적인 이쁜 쓰레기 직업. 눈부신 나날 모션 구렸으면 개쌍욕 먹고 진작 광 갔을 텐데 이쁘다고 어영부영 넘어감. <laughs> 차렷자 사는 거 귀엽긴 한데 솔직히 이거 말고도 문제 많지 않나? 주력기 떼싹소, 아 이게 스킬 3개인가 보다. 주력기 떼싹소에 무력 파괴 다 달린 데다 보조 무력 스킬도 없어서 딜타임 가지고 난 후에 나오는 기믹은 수행이 아예 안 된다던가, 솔직히 카운터 성능도 좀 그렇고 필수 스킬 7개에 남는 한 자리는 날아가기나 마주바람 쓸 텐데 마주바람은 안 그래도 낮은 DPS 바닥으로 쳐박고 날아가기도 장판형의 번개들은 나중에 떨어지고 보스한테 딱 붙었어야 하는 이동기 역할 못하는 나사빠진 스킬. 이렇게 좋아요를 많이 받은 거 보면은 많은 분들의 공감을 받은 것 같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기상술사의 가슴이 작아집니다. 지금보다 더? 하지만 1%씩 강해집니다. 누르시겠습니까? <laughs> 진짜 잔인한 사람들이네. 어허, 지금 뭐 계속 누르면 함몰인가? 무슨 <laughs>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아니 진짜 왜 등에 고환 달고 다녀야 되냐고. <laughs> 아, 개웃기네. 아, 이게 이제 이번에 워로드 6주년 기념 아바타입니다. 와, 실린 아바타 미쳤네. 뭐야? 어우, 존나 기괴하네. 아니 머리만 떠있으면서 애교 부리지 말라고. <laughs> 여러분들 옛날에 제가 그 있던 짤 생각난다. 아, 여기 있다. 프로켈. 이게 옛날에 인벤에 올라온 짤인데 프로켈의 몸통과 프로켈 머리통 같다고. <laughs> 이거 생각나네. <laughs> 아니 존나 기괴하네 <laughs> 진짜. 수집용이라며 알고 있다며. 아, 기념 머리띠를 6주년 기념 머리띠 따로 뺐어. 아, 노센스. 아, 여기다 붙여줘야지. 아하. 왜요? 정상적으로 일하고 있는데요. 두 번 일하기? <laughs> 스마겐 이게 맞긴 해. 21초로 75초방 가신 분 보석이 좋긴 하네요. 초월 21인데 베이모스 75초방에 지원했어요. 나름 세팅을 잘 맞춰놨다고 생각해서 방도 없어서 받아주면 하고 아니면 거절하겠지 싶어 신청했는데 받아줘서 감사콩하고 들어와서 했습니다. 숙제 팟인데 한 분은 레이드 시작하자마자 거의 30초도 안 돼서 누우시고 땅레 파티라 그런 건지 날개 아드하는데 한쪽 날개가 딜 약간 모자라게 안 부서져서 리트를 냈고 아래 채팅처럼 진행되고 파티가 깨졌습니다. 헐 지송 빠리암 딜이 안 밀리네. 아드 아끼지 말고 이날에 눈치껏 초각 밀어야 할 듯. 알카님 초월 21인데 저만 그래요? 중단. 그러네요. 맞네. 이 사람 모임? 아니 받아주길래 신청만 넣은 건데 지송지송. 미쳤음? 받아주길래는 좀. 근데 75초보다 셀 것 같은데 제가? 방제 안 봄? 정신 나간 놈이네. 아니 그냥 왜 75방에 척이 옴? 그냥 다른 세팅이 오버니까 신청 넣어본 거죠. 받아주길래. 와, 얼탱이 없노. 제정신이 아니네. 근데 여러분들 근데 75초방은 그 날개 안 깨질 때 꽤 있습니다. 방풀초방에서도 진짜 가끔가다 안 깨진다? 날개? 이거 진짜예요. 한 번 안 깨지고 베이모스가 날개 이렇게 꽂고 있다가 이제 날개 안 깨져가지고 우와 이러면서 이제 원래 자리로 돌아오거든? 그러면 진짜 <laughs> 가뿐싸대. 아까 어지간하면 방풀초방에서 깨지는데 가끔가다 안 깨져. 진짜 가끔 가다가. 얘들아 진짜 모코코들 마주치면 무시하지 마라. 모코코님 만골이 있어요? 이거 하세요. 저 28,000골 있음. 무시 니은. <laughs> 발탄 버스방에서 모코코 오셔가지고 만골 있냐고 물어보니까 무려 28,000골 있다고 무시하지 말라 하더라. 너희들은 진짜 조심해라. 큰 코 다친다. 귀여워. 후방주의. 다들 점심 소화되는 쩔. 야!
맛있네. 아유, 안타깝네. 축하드립니다. 아쉬워요. 오, 숙제 중 멋있는 장면 연출 목격. 와, 개멋있네. 근데 현실은 이거 꽂으면 안 보인다고 팀원들이 뭐라 함. 어른이 안 보여요. <laughs> 팬티를 보기 위한 그의 노력. <laughs> 야, 그만하세요 선생님. 어? 당장 나와야 할 요즈 아바타. 그래. 이거 어? 이거 말이야 이거. 어? 쫙 당겨서 탁 놓고 싶네. 요즘 로아 캐릭터들도 많이 힘든가 보다. <laughs> 지나가다 대런 한 명 봤는데 폭삭 늙었더라. 요즘 물가가 많이 올랐죠. 대런 면사포 보자마자 웨딩룩 조졌다. 와, 이쁘다. 어, 진짜 내가 어지간하면 이런 말 안 하는데 진짜 이쁜데? 우와, 대박이네. 차단 100명 다 채웠다는 사람들 뭔 포켓몬 도감 모으는 것도 아니고 차단 100명을 어떻게 채움? 로아 존나 오래 하면서 차단한 사람들이라고는 지역챗 어그로 끄는 사람들밖에 없는데 그 외에 얘는 진짜 와 보통이 아니다. 순수 문제 있는 사람 그 자체다라고 생각하는 심각한 사람 2명 포함해서 총 5명도 안 됨. 차단 100명 채웠으니 100명 이상 차단하게 해달라, 못 만나게 해달라 울부짖는 인간들 보면 가토에서 회수 파폭 페로몬 실수로 안 던졌다고 하나하나 다 차단받고 있는 편집조항자 99.9%임. 사소한 걸로 개 마냥 차단 차단 지랄하지 말고 본인이나 돌아보면서 살았으면 한다. 먼저 시비 걸고 나서 욕 처먹고 어? 너나 욕했네? 차단. 차단 기능 개선 생각 없다는 전지학 발언에 전지학 찢어 죽일 듯이 발광하는 새끼들 보면 얘네가 진짜 차단당해야 될 새끼들 같음. 만나는 사람 계속 만나는 게 RPG 게임인데 베이모스트가 16명 모으다가 일주일 지나는 걸 보고 싶나? 어, 나 쟤 차단돼 있어요. 쟤 강퇴 좀. 어, 아닌데 내가 피해자예요. 내가 아니라 쟤를 강퇴해야 돼요. 그냥 어떻게 돌아갈지 뻔함. 특히 걔 좆배는 걔 날조해서 자기 박제하는 게 일상이고 전작이 절대 차단 기능 개선은 고려할 수가 없음. 근데 맞긴 함. 보통 100명 채우기 힘듦. 어떻게 차단해야 100명을 채우지? 특히 제 차단된 애라 강퇴 좀. 아닌데 저 피해자인데? 이거부터가 공감 100배. 던파 공대장 하다 와서 그런가 존나 자주 보던 그림. 저런 거 볼 때마다 뼈마리 마렵긴 했음. 아, 던파에서는 차단했을 때 가시성이 엄청나게 개선이 돼 있나 보다 던파는. 근데 저도 차단 100명은 못 채웠어요. 저도 아마 몇십 명 있을 겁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차단을 그러니까 내가 싸운 사람들 말고 공파 돌 때 너무 공격적으로 말하고 진짜 딱 봐도 어딘가 아파 보이는 사람들 있잖아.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랑 싸운 사람, 그런 사람들도 다 차단을 해가지고 차단 목록에 채워지더라고요. 다른 사람들끼리 싸웠을 때 아, 저 사람이 문제 있구나, 그럼 저는 그 사람도 차단하긴 해요. 어렸을 때 리듬 게임은 이거 아님? 아, 완전 근본 그 자체죠. 월광이 이제 실력자냐 아니냐의 그 판가름하는 이거랑 또 인기 많았던 게 슈에키, 미겜천, 젖소 젖 짜는 타이쿤이 있었는데 짜요짜요 타이쿤인가? 그 젖소 젖 돌아가면서 이렇게 짜는 그 있는데, 아, 라떼는 이거야? 아, 전 이것도 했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그 닌텐도 도와줘 리듬 히어로라고 이제 이 세 명이 나와가지고 춤을 춰요. 노래에 맞춰서 I was born to love you 든든든 오케이. 이것도 제가 열심히 했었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했고, 난 리듬 천국이었는데 리듬 천국도 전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리듬 천국 그거 아닙니까? 뜬뜬뜬뜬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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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닙니까? 저 진짜 리듬 천국 제가 되게 좋아했어요. 아우틀 신났네? 아니 그때는 이게 인기 많은 게임이었나? 긴급 배송지 선택해서 다른 사람 개인정보 다 뜸. 그냥 다 뜬다 다 떠. 알이 10페이지 넘게 뜸. 사진이 오류로 바뀌었네? 딜 지표 빼고 다 까버리는 회사. <laughs> 진짜 깜짝 놀란 게 이 형신 새끼들 URL에 아이디랑 비밀번호까지 다 노출시켜놨음. 나 혼자 해도 이거보다 backend URL mapping 잘하겠다. 주문번호에 내 거 말고 다른 사람 거 입력하면 그 사람 정보 다 나옴. 나도 아까 로그인하려 그랬는데 아이디는 패스워드는으로 그냥 암호화 하나도 안 돼 있는 거 보고 개놀라서 바로 끔. 진짜예요? 이거 뭐 진짜입니까? 아니면 가짜입니까? 정식 성명이 나온 건가요? 아니면은 뭐 분탕인가요? 그러니까 뭐 진짜일 수도 있는 건데 아닌 걸 수도 있잖아요. 설정집을 돈 주고 왜 삼? 배송 오는 거 보고 <laughs> 훔쳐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또 당신입니까? 옆 동네에서 봤는데 개웃기네. 배송지 정보 보고 연락드리는데 프사가 아름다워요. <laughs> 주소 안 알려주셔도 돼요. 저도 알아요. <laughs> 거의 다 도착했어요. <laughs> 개웃기네.